바울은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신약 성경 중에 무려 열세 권을 썼던 최고의 신학자였고 팔레스타인과 소아시아에 머물러 있었던 복음을 로마와 유럽 대륙으로 이동시켰던, 그리하여 세계 선교의 문을 열었던 최초의 선교사이기도 합니다. 그런 바울을 가리켜 우리는 사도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초대교회에서 이 사도라고 하는 직분은 생전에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았고 그래서 예수님을 따른 사람이자 부활의 주님을 직접 눈으로 목격했던 사람, 그들이 바로 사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초대교회에서 사도라는 것은 가롯 유다를 제외한 열한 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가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가롯 유다를 뺀 열한 명의 제자들을 포함하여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직무를 맡았던 유다가 성경의 예언대로 죽었으니 그의 직분을 대신할 사람들을 뽑으려 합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 베드로는 사도의 정의를 다음과 같이 내렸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라 하리라 하거늘. 사도는 첫 번째, 항상 우리와 함께 있었던 사람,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보았기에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말이 끝나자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있었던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함께 합심하여 기도를 했습니다. 가롯 유다를 대신할 마지막 남은 사도를 뽑아야 됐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를 마친 후에 사람들은 제비 뽑기를 해서 유다를 대신할 한 명의 사도를 세웁니다. 그가 바로 맛디아라는 사람이죠. 초대교회에 있어서 사도는 마지막으로 제비 뽑아서 들어갔던 맛디아를 포함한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 그들이 사도입니다. 사도는 생전에 예수님을 보았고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예수님을 직접 따라다녔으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그것을 보고서 그것을 분명히 증언할 수 있는 증명자였어야 돼. 그래서 베드로나 요한이나 마태나 야고보는 사도라고 불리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아니었어요. 바울은 사도라고 부르기에는 결격 사유라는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역을 하는 내내 자신이 눈물로 세웠던 자기가 개척한 고린도 교회는 물론이고 여러 교회에서 사도권에 대하여 네가 진짜 사도냐 아니냐에 대하여 굉장히 많은 공격과 핍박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당시 사람들의 시선에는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사도로서의 자격이 너무 부족하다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먼저 바울은 예수님을 따라다닌 적이 없었습니다. 바울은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처럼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던 적도 없던 사람이고, 또한 그는 예수님의 부활 현장을 직접 눈으로 본 적도 없던 사람입니다. 그런 면에서 바울은 사도의 조건에 전혀 맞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오히려 바울은 복음의 박해자였습니다. 그는 초대교회와 성도들을 굉장히 핍박했던 사람이고 스데반 집사의 순교 사건에 정말 직접적으로 관여했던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과 칠 절에 보면 복음을 전하던 사, 어, 스데반 집사가 회중들의 돌에 맞아서 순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칠 장 오십칠 절 이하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는 그 사건의 배후에 누가 있었는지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암시하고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여기 나오는 사울이 누굴까요? 네, 바울이었어요. 바울의 옛 이름이죠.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복음을 외치던 스데반을 향해 회중들을 부추겼어요. 돌 던져 죽이자. 그리고 증인들이 벗어놓은 옷을 맡아주는 역할까지 감당했습니다. 내가 책임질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스데반 죽여라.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핍박은 거기서 끝이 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스데반의 순교 사건 후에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핍박이 굉장히 강해졌어요. 그리고 그 중심엔 바울이 있었습니다. 옛 사울이죠. 그러자 사도들, 열두 사도들을 제외한 성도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흩어졌어요. 너무너무 핍박을 받으니까. 그 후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찾아가서 잔멸을 시도합니다. 성도들의 각 집마다 찾아가서 남녀들을 끌어당가서 다 옥에 가두었어요.
얼마 뒤에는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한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을 잡기 위해 대제사장에게 가서 공식 문서와 서한을 얻습니다. 그리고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기 위해 예루살렘에서 말을 타고 다메섹을 향해 갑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 보면 당시의 사울, 이 바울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어요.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갔다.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라는 말은 사실 굉장히 섬뜩하고 굉장히 공포스러운 말입니다. 위협이라는 말은 복수하려는 사람이 대상자에게 계속 가는 협박이라는 것을 뜻하고요. 살기라는 것은 반드시 죽이고자 하는 열망을 말합니다. 바울은 복수하기 위해 늘 눈에 불을 켜고 다니는 사람처럼, 누군가를 죽이기 위해 항상 가슴에 칼을 품고 다니는 사람처럼 이 땅 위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다 잡아 죽이겠다는 그런 무서운 마음을 품고 살아갔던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 구 절에서도 바울은 그러한 자신의 과거를 다음과 같이 언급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할 수도 없는 사람입니다. 바울 스스로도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그는 부끄러운 과거를 가졌던 사람이에요. 그러니 교회에서 사람들에게서 사도냐 아니냐라는 논쟁이 당연히 벌어질 만했어요. 과연 그런, 그런, 그런 바울을 누가 사도라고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 어떤 사람이 그런 사람을 자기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줄 수 있겠어요? 처음부터 바울은 사도 아니 그리스도인이 될 자격조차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서 바울은 나는 세상의 관점으로는 사도로 아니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름받을 자격조차 없는 사람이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바울은 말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자격 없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나의 자격이나 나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호의와 선물입니다. 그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거저 주신 호의. 나의 편에서는 어떠한 대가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그저 선물이라고밖에 고백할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예요. 예수 반대편에 서서 교회를 박해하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들던 바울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가 무엇입니까? 부활하신 우리 구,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박해자요 방해자인 핍박자인 바울을 친히 찾아오신 거예요. 자격 없는 자, 예수 안에 원수되었던 바울을 만나주신 것이 가장 큰 은혜이죠. 바울은 자기의 의를 위해 예수의 반대편에 섰던 사람입니다. 그는 자기의 열심이 예수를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자기의 의를 위해 교회를 핍박하려 들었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라는 이름을 완전히 지워버리려 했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아무런 조건 없이 원수되었던 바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아무런 대가 없이 완전히 바꾸어 주셨어요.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을 잡기 위해 말을 타고 다메섹으로 가던 길, 하늘에서 찬란한 빛과 함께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 순간 예수님은 자신을 박해하고 예수의 반대편에 서서 원수가 되었던 바울에게 심판을 내리고 저주를 내리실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를 만나주시고 그를 찾아오시고 그에게 사도의 사명을 주셨어요. 우리 같으면 그냥 철저한 복수를 했을 것입니다. 그가 가졌던 위협과 살기 그대로 그 마음 그대로를 받아서 바울에게 그대로 주었을 거예요. 저였어도 그랬을 것 같아요. 하지만 주님은 원수된 바울을 찾아와 만나주셨고 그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나아가 주님은 그 어떤 자격도 없는 바울을 사도로 불러주셨어요. 함께 굶어본 적도 없던 사람입니다. 함께 땀 흘리며 일해 준 적도 없던 사람이었어요. 함께 기도해 본 적도 없고 함께 성경 통독해 본 적도 없고 옆에서 예수님의 짐을 져준 적도 없던 사람입니다. 아니, 오히려 예수님께 고통과 아픔과 근심, 아니 불편함과 방해만을 주었던 그에게 사도라는 직책을 부여해 주신 거예요.
이러한 놀라운 은혜는 바울의 행위로 인한 것이 아니에요. 바울이 잘나서도, 그가 자격을 갖추어서도, 그가 어떠한 공력을 가지거나 공로로 말미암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바울이 고백했던 팔 절 말씀처럼 바울은 만삭되어, 만삭되지 못하고 태어난 사람, 즉 조산되어 태어난 처럼 가장 늦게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이에요. 마치 우리 안나자매처럼. 그러므로 바울의 고백은 오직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라는 것은 그러한 나를 만나주신 은혜고, 오직 하나님께서 베푸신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바울이 바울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곳에 모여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바울이 받은 이 은혜를 동일하게 받았다는 것이죠. 예수 믿게 된 것은 내가 착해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그리고 뼛속에서부터 악한 사람일 뿐이죠. 생각하는 것이 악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이기적인 존재일 뿐입니다. 내가 권사, 집사와 목사와 장로의 직분을 얻게 된 것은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우리는 언제나 교만하고 나의 자존심만 내세우며 내 욕심만을 찾는 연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누군가 나를 찾아와서 나를 붙들어주지 아니하면, 누군가 나를 찾아와서 꺼내주지 아니하면 한없는 제약 속에 빠져서 평생토록 살아갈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는 십자가를 지지, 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떻게든 존경받고 싶고 어떻게든 인정받으려고 하지, 내려가고 낮아지고 비워내고 깨어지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이 바로 저고 여러분들이에요. 그게 우리의 본성이에요. 주님은 낮아지라 하셨는데 나는 계속 높아지려 하고, 주님은 작아지라 하시는데 나는 계속 크려고 하고, 주님은 가난해지라 하는데 나는 계속 부요해지려 하고, 주님은 엎드려라 하는데 계속 나는 일어서려고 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는커녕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릴 그런 자격조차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어요. 일찍이 바울을 불러주시고 바울에게 주신 그 특별한 은혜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나의 열심, 나에 의해 사로잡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바울을 불러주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이 바울을 만나주신, 만나주셨듯 세상 속에 세상 죄에 빠져 나 잘난 맛에 내 이름을 내세우기 위해 내 마음대로 살아가던 나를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이죠. 내가 예수님을 먼저 찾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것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과연 여러분, 저는 그렇다면 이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침에 눈 뜰 때 죽을 죄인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계시나요? 어제, 어젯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 하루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신실하신 하나님께 여러분 영광 올려드리며 주무셨습니까? 오늘 아침엔 어떠셨어요? 간밤에 무사히 잠자고 새 아침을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눈 뜨자마자 엎드려서 감사 찬양 올려드리셨습니까? 과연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 김수절 권사님이 나의 나 된 것, 우리 김잔디 집사님이 내가 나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게 무엇으로 말미암은 걸까요? 십팔 세기 세계적인 설교가이자 청교도 신학가의 대가였던 매튜 헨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어느 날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강도를 만났어요. 그날 밤 강도에게 얼마나 얻어맞았는지 온몸이 피범벅이 됐습니다. 얼굴과 손에 피가 줄줄 흘렀어요. 그 몸을 겨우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매튜 헨리는 가장 먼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강도를 당하여 가진 것을 빼앗겼기에 그에게 부족한 것을 채울 수 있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제가 비록 많이 맞아서 온몸이 피범벅이 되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도록 은혜를 베푸셨으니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그 강도를 위해 이렇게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여, 이제 다시는 그가 강도로 살지 않도록 그에게도 나에게 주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과연 저와 여러분은 얻어맞아도 억울해도 자존심 상해도 강도를 당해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으십니까? 안나 자매는 그 은혜를 기억하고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여전히 해결된 거 없거든요. 그냥 새로운 달력 한 장 넘어간 거예요. 남편은 더 생활, 생활의 문제는 더, 사업하는 건 더, 내가 짊어져야 될 삶의 무게는 더 강해지는데, 예수 믿은 지 교회 나온 지 삼 개월밖에 안 된 저 자매가 하나님의 은혜를, 한없는 은혜를 말할 수가 없어서 성도들 앞에서 떨며 도저히 은혜를 말할, 나의 언어로 말할 수가 없기에 그냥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그 은혜가 너무 커서 표현할 길이 없기에 성전에 오면 그냥 울 수밖에 없는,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직장에서 이웃에게 이유 없이 비난을 받거나 억울한 일을 겪을 때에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있기에 무릎 꿇고 매튜 헨리처럼 감사할 수 있나? 갑작스러운 질병이 찾아오고 아파하고 신음할 때 그 안에 하나님의 뜻과 은혜와 계획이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기도할 수 있나? 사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것, 이것은 원수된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 아닐까요? 구약시대 같으면 이거 지성소예요. 대제사장도 일 년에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는 곳. 이곳을 우리 여원이가 매일 이 단에 올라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내가 거룩한 교회에 거룩한 교회의 직분을 맡아서 섬기고 봉사할 수 있는 것, 자격 없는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 어떤 자격도 없는 나를 거룩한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인 새로남교회의 일원으로 불러주셨어요. 직분을 맡아 섬기고 봉사할 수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큰 은혜를 받았어요. 바울이 자신을 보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직접 눈으로 보았던 오백 명도 아니고, 나는 게바나 야고보나 너희들이 그렇게 존경하는 요한 사도의 축도 끼울 수 없는 사람이고, 나는 오히려 너희들이 예배 드릴 때 그 예배를 방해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고난을 주었던 박해자인데, 그런 나를 사도로, 그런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그런 나를 거룩한 새로남교회의 일원으로 불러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바울이 고백한 거예요. 저는 이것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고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어요. 바울은 다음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 가장 작은 사람이고 사도라 불릴 어떠한 자격도 없는 사람일 뿐입니다. 이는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내가 나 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내게 주신 그분의 은혜가 헛되지 않기에 저는 어떠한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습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담장을 넘을 수 없는 것은 은혜를 잊을 때예요. 담장을 세우는 것은 내가 일어날 때입니다. 하나님은 이천이십이 년 우리 교회에 담장을 넘는 교회가 될 것을 선포해 주셨어요. 계획은 우리 안에 나왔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만세 전부터 계획하신 비전입니다. 그 비전 안에 우리가 함께 걸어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나의 은혜이다. 오직 나의 은혜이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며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처하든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할 수 있는 겸손한 성도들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초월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허락된 것, 아주 작은 것이랄지라도, 아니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담장을 넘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